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할 것이다. 너희를 회당과 감옥에 넘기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임금들과 총독들 앞으로 끌고 갈 것이다. 이러한 일이 너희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명심하여 변론할 말을 미리부터 준비하지 마라. 어떠한 적대자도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 더러는 죽이기까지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인내로서 생명을 얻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이 받게 될 박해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받다가 심지어 죽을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들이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을 수도 있는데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은 얼핏 듣기에는 모순적으로 들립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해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신이 세상 끝날에 다시 살아날 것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이것이 가톨릭 신앙이요 사도들의 신앙입니다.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모든 불신을 제쳐두고 그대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생각하십시오.
사람의 머리카락 하나도 가벼이 보시지 않는 구원자께서 사람을 가볍게 보시겠습니까? 그분께서 우리 영혼과 육신에 영원한 생명을 주고자 하신다는 사실을 어떻게 의심할 수 있습니까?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자 영혼과 육신을 취하셨고 돌아가심으로써 그 육신을 내려놓으셨다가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죽음을 겁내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해설을 통해서 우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의미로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죽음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박해가 닥쳐오자 신앙을 내버리고 배교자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순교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순교자들이 박해를 넘어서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내가 죽더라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인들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외적 인간은 쇠퇴해 가더라도 우리의 내적 인간은 나날이 새로워집니다. 우리가 지금 겪는 일시적이고 가벼운 환난이 그지없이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마련해 줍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은 잠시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